당신이 진심으로 행운을 원한다면 과정에 뛰어들어야 한다. 과정이 있어야 당신이 원하는 사건들이 벌어지기 때문이다. 스스로 번 돈은 스스로 만든 행운으로부터 온다. 억만장자 사업가이며 댈러스 매버릭스 NBA 구단의 구단주 마크 큐반은 자신이 거둔 성공과 관련해 이렇게 말했다. 그는 회사를 야후에 59억 달러에 팔기 전 사업 초기에 겪은 고생담을 떠올렸다. 그는 사람들이 자신의 성공이 운이 좋았던 탓이라고 이야기했던 것을 기억했다. 첫 회사 마이크로 솔루션즈를 매각했다니 운도 좋지. 기술 열풍을 타고 큰 돈을 벌었다니 운도 좋지. 회사를 야후에 몇십억 달러를 받고 팔았다니 정말 운도 좋지. 그가 일군 성과들은 그 즉시 운 탓으로 돌려지고 과정은 이면에 숨겨졌다. 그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이분법을 이해하고 있었다. 과정은 사건을 낳고 사람들은 그것을 운이라고 부른다. 그는 또한 이렇게 덧붙였다. 내가 아주 복잡한 소프트웨어 관련 서적이나 매뉴얼을 찾아 읽고 있을 때, 그리고 집에 틀어박혀 새로운 기술을 실험하고 있을 때는 그 아무도 운에 대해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운이란 놈은 과연 그때 어디에 있었단 말인가? 부와 마찬가지로 행운이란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과정의 결과이다. 운은 과정이 남긴 잔여물일 뿐이다. 하지만 인도를 걷는 사람은 성공은 좋아하지만 과정은 싫어한다. 이들은 부가 하나의 사건이라고 믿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부를 운이라고 생각한다. 누군가가 빌 게이츠는 정말 운이 좋았다 라는 글을 올렸다. 나는 절대 동의하지 않는다. 윈도우즈는 운 덕분에 만들어지지 않았다. 그리고 회사는 운 덕분에 만들어지지 않는다. 운이란 특정한 목적을 향해 나아가는 반복적이고 통일된 일련의 행동을 낳을 뿐이다. 여럿이 손을 잡고 끊임없는 노력으로 세상의 문을 두드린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된다. 그 어떤 일을 인도를 걷는 사람들은 운이라고 해석하는 것이다.
운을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더 높은 확률이 기대되는 과정에 참여해야 한다. 인도를 걷는 사람들은 운을 믿음의 결과라고 생각하지 과정의 일부라고 생각지 않기 때문이다. 행운을 원한다면 과정에 당장 뛰어들어야 한다. 과정이 있어야 당신이 원하는 사건들이 벌어지기 때문이다. 인도를 걷는 사람들의 삶의 방식은 히치하이킹과 닮아있다. 무작정 남을 믿는다. 일이 제대로 풀리지 않을 때면 무작정 남을 비난한다. 행운에 대한 믿음과 우연에 기댄 생활, 비난하는 습관 등이 그들의 가장 큰 문제이다. 2006년 나는 애리조나주 피닉스의 아름다운 산에 있는 꿈에 그리던 집을 샀다. 그 집은 한때 피닉스에서 가장 아름다운 전망을 자랑했다. 하지만 꽤 큰 리모델링 공사가 필요했다. 새로 사귄 친구 하나가 리모델링 업체를 소개해 주어서 나는 별다른 조사나 검토, 평판 확인 등을 하지 않았다. 심지어는 허가증 검사 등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그 업체와 덜컥 계약했다. 그런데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인가? 8개월 정도면 마무리가 되었어야 했다. 하지만 이 작업은 3년을 질질 끌었다. 이건 정말이지 내 인생 최악의 결정이었다. 그 업체 사장은 지독하게 능력이 없었다. 그래도 내 잘못이다. 갑자기 스타워즈의 한 구절이 떠올랐다. 누가 더 바보인가? 저 사람인가? 아니면 저 사람을 고용한 내가 바보인가? 지금 운전석에 앉아있는 사람은 바로 우리 자신이다. 다른 누구도 우리를 길 밖으로 밀어낼 수 없다. 그리고 스스로 선택을 장악하면 기적적인 일이 벌어진다. 자신의 책임과 의무를 부정하지 말아야 한다. 이것은 스스로 인생의 열쇠를 남에게 쥐어주게 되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인생의 운전석을 남에게 절대 내주어서는 안 되는 것이다.
Hey guys, take your time and life goes on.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and have a good day. Bye. 뿅.